가슴속에 품고 있는 어떤 좌우명이라든가 어, 그 좌우명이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고 그 좌우명을 가지게 된 계기 또는 뭐 여러 가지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면.
예, 좌우명을 영어로 좌우명 갖고 있는 사람 보셨어요?
네. Oh my God. 피디님, <laughs> Help me.
<laughs>
<laughs> 어, 말씀해 주세요.
제 좌우명은 The first man and the last man입니다.
네. 네, 해석해 주셔야죠.
The first man, 첫 번째 사람, and the last man, 끝 사람, 마지막 사람.
오, 첫 번, 예. 아, 어렵진 않네요, 그죠?
근데 이 초등학교 때, 그, 제가 사 학년 때죠.
예.
사 학년 때, 우연히 운동장에서 돈을 주었어요. 돈을 주어서는 맨날 그 앞을 지나다니도 그 보기만 보고 냄새만 맡았던 늙어서 침만 흘던 오뎅을 친구들 동원해가 며칠 신나게 먹었는 거예요.
오, 행운. 음. 아, 그 시절에 오뎅. <laughs> 그 주신 돈으로. 어, 같이 드셨네요, 그래도.
예. 아, 그 침을 흘림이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이 많았거든요.
오.
그래야.
네.
근데 제가 돈을 주운 날 저희 반에 어떤 친구가 돈을 잃어버렸어요.
아, 어?
근데 저는 한 번도 오뎅을 못 사먹는 제 여의가 한 며칠 동안을 이제 친구들까지 동반해서 돈 탁탁 내가면서 사보니까 이건 터무니 이재용이가 훔쳤다.
음. 멋지게. <laughs> 아, 오해를 받았구나.
이라고, 아, 그런 오해 때문에 담임 선생님한테 한 이틀을 고초를 당했어요.
어,
아주 뭐, 그, 그, 그 흑판 가르치는 그 나무 있죠.
아유, 몽둥이, 예, 몽둥이.
예, 예, 가는 그게 제 생각에 여섯 개인가 부러졌어요.
네, 예.
그리고 화장실 청소하고 이러다가 이틀째 날, 이틀, 둘째 날 그 교장 선생님이 지나가시다가 저녁에 우연히 발견하고는 교장 선생님실로 갔어요.
아이고.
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공부는 잘했거든.
음.
근데 제일 이제 찍히는 게 뭔가 막 엄마가 학교 안 온다는 거.
아,
그때는 엄마 치마 빠른 가는 게 엄청 셌는데 <laughs> 그것 때문에 지켜 있었는데 거의 다른 엄마들이 오면 저보고 이래요.
맞아, 옛날에.
저는 음? 공부는 잘하는데 저 엄마 한 번도 안 온다고.
음, 아, 나쁘다.
한번 손가락질을 해요. 그래 교장 선생님이 저보고 하신 말씀이 야야, 어, 재용아, 니 그 왜 그래 훔쳤나? 교장 선생님, 저 훔친 니 절대 아닙니다. 하고 막 여러 가지 사연을 이야기, 교장 선생님이 그래. 오야, 니 말 믿어줄게. 대신에 내가 니 믿어줄 테니까 공부 열심히 하고 늘 남들보다 앞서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또 그리고 네가 한 모든 행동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지는 그런 사람이 되라.
음, 음.
음. 제가 꼭 그렇게 명심하겠습니다. 근데 교장 선생님을 만나 뵙기 전에는 한 이, 삼 일 동안 선생님한테 막 매질 당하고 한 이틀 동안 밤잠을 못 자, 못 잤어요. 억울해서.
억울하죠. 하지도 않는 건데.
근데 이제, 음, 어떻게, 어, 빨리 커서 빨리 빨리 이제 그 힘을 가져갖고 이 날 고자질하고 일러 바치고 막 험담했는 이놈들하고 내가 아니라 해도 끝까지, 어, 훔친 놈 맞잖아, 이놈아.
왜 그랬대?
어? 또 다른 건 뭐 훔친 놈 실토하라. 라고 이틀 동안 못 살고 그랬던 이 선생님들 가만히 안 놔두겠다.
네. 어이구.
이런 억울함 때문에 눈물을 했는데 교장선생님, 어, 교장선생님도 이 말씀을 듣고 집에 탁 왔는데
음.
그래도 뭐 그 말씀 들어도 뭐 그냥 뭐 흘러 지나가는 거죠. 그러고 또 이제 한 며칠을 눈물을 밤마다 거의 잠을 못 잤어요. 억울해서.
억울하죠.
근데 하루 며칠 지나고 이제 오뎅집 앞을 딱 지나가는데 오뎅집 아저씨가 저거 어, 재용아 일로 온나? 왜요? 하니까 오뎅 오늘부터 마음껏 먹으래.
오, 어디 무섭다.
예? 어, 배가 고프고 먹고 싶은 마음에 그때부터 그래 내, 내 친구 누구 데리고 와도 돼요?
예, 예.
아니 데리고 와도 먹어도 된대.
오, 웬일이지?
그 데리고 이제 한 그 며칠 다니면서 이제 공짜로 먹었다.
뭔 일이지?
먹는데 어느 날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기분이 영 묘해져요. 그래가 아침에 학교 가는 길에 그 집에 가게 들어가고 아저씨 왜 내가 어?
어,
내가 거지냐? 어?
음,
내가 아저씨한테 뭐 어? 착한 일을 하는 것도 없고 도와드린 것도 없는데 왜 내한테 공짜를 주냐? 내가 그래 불쌍해 보이냐?
그니까.
하면서 막 내가 막 울면서 막 항의를 막 했는 기라.
음, 예.
하니까 이 아저씨가 야, 니 원래 공부 잘하고 착하냐? 그래 주는 거다. 뭐 이래 얘기를 하시다가 내가 막 항의를 막 했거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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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하니까 이 아저씨가 그제서 한 얘기, 교장 선생님이
역시.
돈을 맡겨 놓으신데 그 당시 돈으로는 상당히 큰 돈을 맡겨.
네,
그래서 제에 오면 오뎅 마음껏 먹도록 <laughs> 해줘라.
네. 음. 어, 교장 선생님 감사합니다. 이렇게 깊은 뜻이.
아이고, 그 말씀을 다 그 아저씨, 아저씨 듣고는 그날부터 며칠 동안 그 고마움 때문에 내가 며칠 동안 내가 앞으로 복수를 해야지 이, 여기 불타는 마음 때문에 그렇다 하면 그때부터 며칠 동안은 너무너무 미안하고, 어?
네. 또 잠을 못 자시. <laughs> 억울하고. 음, 네.
그 참 뭐합니까? 어, 어, 부끄럽고, 그게 요새 말 표현은 이제 부끄러운데 왠지 모르게 막, 아, 막 움츠러들고 내 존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게, 그래서 막 넘어가고 이래 있다가 그런 밤을 며칠 지고는 우리 누나한테, 누나가 여중학교 일 학년인데 <laughs> 누나한테 부탁을 했어요.
고맙고, 부끄럽고, 네. 음, 중학교 일 학년 누나.
누나 저 늘 남, 남보다 앞장서가는 사람, 그리고 끝까지 책임지는 사람, 그 영어로 좀 한번 지어줘보려고.
오,
와, 미쳤나 하더라고요. 저는 그, 그때는 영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그, 글자인 줄 알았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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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당시만 해도 그렇죠.
그래서 그, 그 누나 이제 영어를 하고 저는 뭐 영어를 전혀 모르니까.
예. 멋있잖아요. 예.
그, 아, 뭐, 그냥 한번 지어봐라. 하면, 그 안 지주려고 해서 막 제가 신경질 냈지, 막. 예? 하니까 며칠 뒤에 저한테 자! 하면서 탁 던지는데 보니까 거기 The first man and the last man.
네. 아, 처음과 끝.
<laughs>
아, 좋은 뜻인데요.
중학교 일 학년이 딱 지을 만한 좌우명인데, 예, 그래서 참 그, 어떤 의미에서는 참 그, 저의 가슴을 후비 파는 그런 그 도둑이라는 입장에서 살았던 며칠들, 그 다음에는 그, 그러면서 처절한 그 복수를 꿈꿨던 며칠, 그리고 너무너무 고마운 그 고마움 때문에 울었던 밤들, 이런 밤들이 다 모여져 갖고 The first man, the last man, 이걸 이제 평생 좌우명으로 삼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고, 그 이제 <clears throat> 제 평생을 제 몸 다 가운데 있어요.
예. 맞아요. 쉽고 좋은데요. 예. 네. 음,
그래서 지금은 무슨 일이라도 내가, 제가 필요한 일은 먼저 하는 사람이 되자.
음, 음,
요청하기 전에 음. 제가 판단해서 <coughs> 누가 도움을 요청하기 전이라도 제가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 싶으면 먼저 달려가서 그런 일을 하고, 그리고 제가 필요한 그 경우에는 마지막으로 떠나보는 사람 이 되자.
음, 아, 쉬운 일 아닌데, 예.
이런 걸로 지금 바뀌어 있죠.
오, 대단하시네요.
나야.
내가 제일 먼저 하고 내가 <laughs> 어, 지금 대단하십니다.
어?
그래서 초심을 잃지 않고 뜻심 있게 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
아, 예. 고맙습니다.